출애굽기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우리는 지난주에 우연과 섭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은 우연처럼 보이지만은 우연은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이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이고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단순하게 받아들이는 것과 알고 받아들이는 것에는 여러 가지 차이가 있겠지요. 하나님의 섭리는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부터는 조금 더 어려운 부분들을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말이라고 하는 것은 도대체 무엇이냐 하는 거죠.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영혼은 보이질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영혼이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없지요. 우리의 영혼이 활동하며 역사를 하는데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정신의 실제성을 반영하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하는 말은 그 사람의 정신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 지표라고 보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용하는 말 가운데에서 창조주라고 하는 말, 구세주라고 하는 말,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들은 이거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아니라 인간이 하는 말들이므로 우리 인간 정신의 실제성을 반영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창조주라는 말에서 인간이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자신이 피조물이라고 하는 정신의 실제성을 표현을 하고 있겠지요. 또한 구세주라는 말에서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자기 스스로가 죄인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란 말에는 스스로 무능한 존재이다. 그래서 영적인 근원을 찾아야 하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이런 말을 사용하는 한 우리 인간은 이미 타자로서의 하나님, 나와 전혀 다른 상대로서의 하나님 앞에서 무엇인가 본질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고 있다. 그 말은 자신이 이미 죽었고 또한 죽어가는 존재라는 사실을 직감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인간이라고 하는 개념은 창조주 앞에서 이미 죽은 자를 가리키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산 존재 또는 살아가는 존재로서의 인간인 사람이 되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인간과 사람의 구분은 하나님을 만난 자가 그를 가리켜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죄인된 자를 가리켜서 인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창조주의 영으로 살고 또한 그것으로 인해서만 살아가는 존재인, 곧 창조주의 영을 만나는 존재가 사람이다. 그러나 우리가 창조주의 영을 만나는 사람이어야 한다면 우리 자아의 문제, 이거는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하느냐입니다. 창조주 앞에서 우리 자아의 문제는 어떻게 이해되어야 하느냐. 자아의 문제는 우선 나의 나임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나의 나임이라고 하는 의미를 생각해 본다라고 하는 거야. 나와 나임이라고 하는 말에서 우선 분명한 것은 나라는 존재가 어떤 실체나 어떤 사실이라기보다는 하나의 의미라는 점입니다. 동물이나 식물은 나라는 존재가 없기 때문에 나의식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오직 인간만이 의식된 나이기 때문에 나의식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반드시 사람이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동물에게는 나라는 의식이 없기 때문에 그들이 인격적인 관계를 가질 만한 카테고리가 없다라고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항상 너를 전제로 하고 있는 나이기 때문입니다. 동물은 상대에게서 너를 의식할 만한 나라는 존재를 가지지 못하지요. 그러나 일부 많은 사람들이 동물을 대하면서, 애완동물을 대하면서 상대에게서 너를 찾으려고 하는, 인격적인 관계를 가지려고 하는, 친밀한 관계를 가지려고 하는 이들이 있는데, 그것은 절대로 동물에게서는 너라는 인격을 만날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현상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근대 철학에서 나는 생각한다, 그래서 나는 존재한다라고 하는 명제를 데카르트가 남겼습니다. 그의 철학이 이룬 위대한 업적 중에 하나가 바로 나라 발견입니다. 나, 나라고 하는 이 발견. 여기서 우리는 하나의 질문을 던질 수가 있는데, 과연 나라는 존재는 실제로 존재하는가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라는 존재는 있다고 말할 수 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정확하게 묻는다면 나라는 존재는 실제로 존재하는 어떤 존재인가 하는 문제이지요. 이에 대해서 에브너라고 하는 언어 철학자는 나라는 존재가 실제하는 어떤 것이 아니라고 단정을 했습니다. 그는 나라는 존재는 무엇을 가질 수 있는 어떤 사실도 아니고 어떤 대상도 아니고 인간 속에서 모든 대상화를 비웃는 정신적 존재의 주체이고 존재 자체이다라고 주장을 했죠. 그래서 나라는 존재는 우리가 사유할 수 있는, 인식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많은 철학자들은 이 나라는 존재를 사유하기를 그렇게 원해 왔었지요. 그래서 이들이 사유했던, 나라고 하는 존재를 사유했던 것들이 경험주의를 낳고 관념주의를 낳는 그러한 일들을 행하고 있었습니다. 실제적인 나는 오로지 너 앞에서 지금 여기서 마주 서 있는 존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고 하는 존재는 하나님 앞에서 지금 하나님과 마주하고 있는, 마주 서 있는 존재를 의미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내가 상대 앞에서 인격적으로 너로 존재하는 그것을 의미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나라고 하는 것은 보통 일 인칭 대명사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이 나의식이라고 하는 것과 맞물려서 다른 말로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나라고 하는 말로 사용을 하는 것뿐입니다. 우리 인간은 정신의 근본이 나입니다. 나는 실체가 아니므로 어떤 무엇이 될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나라는 존재를 생각할 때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자신을 야훼로 계시하셨다는 사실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에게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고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고 내가 말을 해야 합니까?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게 바로 야훼이죠. 부버라고 하는 사람에 의하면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야훼라고 하는 말의 뜻은 나는 스스로 있을 자로서 거기에 있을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담은 하나님의 신명입니다. 나는 스스로 있을 자로서 거기에 있을 것이다. 너가 있는 그곳에 나는 있을 것이다. 하나님은 단순히 우리를 지켜보고만 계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직접적으로 말씀하고 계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히브리적 사고 방식은 헬라 철학과 전혀 다른 접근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헬라 철학은 이 신의 존재와 관련시키면서 정적으로 혹은 형이상학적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사변적인 존재 개념으로 이해를 하게 되어서 이 사변적 존재 개념이 인간이 생각하는 자아가 되어가지고 역동적이고 살아 역사하는 생명을 고정된 실체로서 존재한다라고 그렇게 파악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들이 생각하는 나라고 하는, 코기토라고 하는 이성으로 보는 나를 발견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성으로 나가 본다고 할 때 그것은 인간 정신이 보는 주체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는 주체라고 하는 것은 인간 자아 또는 인간 자신을 가리키고 있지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 생각한다라고 하는 모든 말의 의미는 자기 자신을 스스로 세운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에게 말을 할 때에도 내가 생각한 바를 상대에게 말을 하는데, 내가 말을 하면서 스스로 생각하는 나 자신을 상대 앞에서 세우면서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인이 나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상대를 위하는 것 같아도 결국은 내가 원하는 나의 생각을 상대방에게 주입시키고 있는 결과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이게 인간의 한계입니다. 하나님은 야훼로서 실제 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나로서 실제하시는 야훼는 거기에 있을 자로 사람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야훼가 나라는 실제로서 자신을 계시한다는 사실인데, 그 계시의 장소가 바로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열왕기상 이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에 보면은 여호와가 장차 그의 백성들과 함께 행동하신 것을 알린 다음에 마지막에 전혀 아무런 근거가 없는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라고 하는 그 한마디로 자신을 말씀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훼는 나로서 실제하는 자신을 사람들에게 계시하시고 그 계시의 지점이 곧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은 인격적인 존재를 가리켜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한다. 그래서 야훼는, 여호와는 사람이라는 지점, 인격적인 그 존재를 가리켜서 나로서 실제하는 자신을 계시하시는 것이다. 이것을 모세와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는데, 하나님이 모세라고 하는 한 사람에게 자신을 계시하는 모습은 어떻게 보면은 거의 처절하게 비극적인 모습으로 비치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자그마치 출애굽기 삼 장 사 절에서 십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모세를 왜 불렀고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성실하게 친절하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모세의 응답은 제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내겠습니까? 라고 되묻고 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하나님의 이름을 물어봤고 하나님이 자신을 야훼다, 나는 나다, 나는 내가 있을 자로서 거기에 있을 것이다 라고 제시를 하였고, 나이신 하나님이 너희에게 나를 보내셨다라고 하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나라는 실제 무거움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그들이 저를 믿지 않고 여호와께서 나타나시지 않았다라고 말할 것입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대꾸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두 가지의 기적을 보여주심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저를 저는 말을 잘 하지 못합니다라고 하나님을 향해서 자기 자신을 내세우는 그러한 일을 서슴지 않게 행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가 사람의 입을 만들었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고 모세는 거부를 했습니다. 이런 모세의 행위가 겸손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착각입니다. 겸손이라고 하는 미덕은 인간 관계에서나 통하는 덕목입니다. 모세의 행위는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고 강팍하고 목이 곧은 죄악 덩어리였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듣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모세는 자기 자신을 향해서 온유한 자다라고 뻔뻔하게 자기 자신을 변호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지요. 하나님과 모세의 대화는 하나님이 모세를 향해서 정말 간절하게 애원하는 그러한 모습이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나에게 하나님이 계속해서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다. 내가 너에게 순간순간 다가가서 대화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순간순간 다가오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외면해 버리고 있지 않느냐 하는 겁니다. 마치 강도 만난 자를 그냥 스쳐 지나갔던 그들의 모습과 우리는 별반 다르지 않다. 하나님은 죄인을 향해서 우리를 인간으로 보지 아니하고 사람으로 보시고 역사하시는 그 인격이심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를 사람으로 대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인간으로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너를 찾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나라고 하는 존재는 오직 하나님 앞에서만 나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어느 누구에 의해서 판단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는 상대에 대해서 상대의 어떠한 부분들, 행동들, 말하는 것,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판단하고 소문내고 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상대를 있는 모습 그대로, 잘못했으면 잘못한 그, 그것 그대로, 잘했으면 잘한 것 그대로, 그대로 인정해주고 그 속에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일하심, 하나님의 인격을, 하나님의 너를 발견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가 순간순간 만날 수 있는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